자, 갑시다. 예. 어, 자, 판곡 고이, 고이 학생들 수행평가 대비, 어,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 수학이 논술형 수행평가 문제로 갑니다. 칠월 이십일, 내일이네요. 내일 실시한대요. 자, 일 번 간다. 일 번 보이겠지? 일 번 뭐가 보냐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삼의 제곱 보입니다. 됐나요? 자, 어, 그 다음에 영상으로 내가 그거 수학적 귀납법 정리하라고 했는데 했나요?
네.
예, 그거 하고도 지금 해야지 이게 이해 갑니다. 자, 얘가 육분의 일에 n, 그 다음에 얼마? n 플러스 일에 얼마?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것이 성립하면 수학적 귀납법을 증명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됐나요? 예, 수학적 귀납법 증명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거 중요한 거. 그래서 내가 얘를, 어, 기역이라고 일단 처리해 줄게요. 기역이라고 처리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나중을 위해서 기역을 처리했어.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건 처음에 시초값 n이 일일 때 성립하는 걸 확인합니다. 됐나요? N이 일일 때. 그럼 n이 일이라고 하는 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에서 n제곱까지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럼 n이 일이라는 건 좌변은 얼마 나옵니까? 좌변은 일의 제곱이니까 여기까지니까 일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우변은 뭐가 됩니까? 자, 우변은 말 그대로 n에다 일 집어넣은 거잖아. 일 집어넣고 계산하니까 육분의 얼마 나오죠? 육분의 일, 이, 삼, 육 나옵니다. 됐나요? 그래서 일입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서로 뭐야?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해 갔어요? 그래서 n이 일일 때 좌변, 우변 같다는 얘기입니다. n이 일일 때 우리가 뭐 했습니까? 성립함을 지금 뭐 했어요? 확인했습니다. 됐나요? 하나 처리. 됐지? 오케이. One step 끝. 다음에 두 번째, n이 뭐일 때?
K.
N이 k일 때 k번째입니다. n이 k번째라는 건 n자리에 k까지 가는 거니까 그럼 얘는 일의 제곱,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삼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쭉쭉쭉 어디까지 갔어요? k제곱까지 갑니다. 됐나요? 됐지? k제곱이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지? 육분의 일에 얼마? k. 그 다음에 얼마? k 플러스 일에 이케이 플러스 일 이라고 우리 뭐 합니까? 가정하는 거예요. 지금 가정 요, 요 글자 써줘야죠. 됐나요? 이게 성립한다고 가정해 주는 겁니다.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n이 뭐일 때? 어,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우리 확인해 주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자, n이 k 플러스 일이면 주어진 식의 양변에 이제 이, 어, k 플러스 일이란 건 n이 k 플러스 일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식이 어떻게 나와요? 일의 제곱 플러스 얼마? 이의 제곱 이렇게 갈 거 아니야. k 플러스 k 제곱이 있고요. 되고 있나요?
네.
예. 그리고 거기 하나 뭐가 어떻게 하겠어? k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가는 거죠. 그죠? 우리가 가정해 놓은 걸 이용해서 우리가 증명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주어진 등식의 양변에 우리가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더한다고 생각해 주는 거야. 이해갔어? 그래서 육분의 일에 k에 k 플러스 일에 얼마? 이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이해 갔나요?
네.
예. 그럼 양변에 뭐 하나 더해줘요? 플러스 얼마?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더해 주시는 거야. 이해 갔지?
네.
됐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주어진 식을 정돈합니다. 이해 갔지?
네.
그럼 이제 얘를 정돈할 건데요. 이걸 이제 정돈해주면 얘가 뭐냐면 이거 봐.
계산할 때 얘는 이제 k 플러스 일을 묶어낼 수 있지. 여기서 묶어내면 이제 뭐가 나와?
네.
육분의 일의 k.
일, K,
맞아? 육분의 k. 그냥 쓸게. 이해 갔어?
네.
육분의 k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뒤에 이 케이 플러스 일 있지.
이 케이 플러스 일.
맞니?
네.
요거 있고요. 여기 하나 플러스 얼마? k 플러스 일 하나 남어.
K 플러스 일.
여기까지 됐나요?
네.
여기까지 됐지?
네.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이거 정리하는 거 굳이 서술형에서 안 써줘도 되는 거예요. 지금 이해 갔어?
어, 네.
어, 그냥 내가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해준 거야. 이거까지 안 써줘도 된단 말이야. 그럼 요거, 요거, 요거 정리한다. 그럼 얘는 육분의 뭐가 나오겠니? 육분의, 요거 다 쓸까? 자, 육분의 뭐가 나옵니까? 이 케이 제곱. 이해 갔어요?
아, 근데 정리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 선생님.
아, 요거 계산이요?
정리하. 네, 그래서 인수분해까지 하라고 했는데.
아, 그래요? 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는 가지고 요거까지만 써주면 돼요. 알겠죠?
네.
오케이. 그럼 이 케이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얼마? K. 그 다음에 K. 얼마 나오니?
이 케이 플러스 일.
어, 이 케이 플러스, 아, 여기서 얼마? K. 요 K 있으니까 이 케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얼마? 플러스 얼마니?
일.
어, 플러스 일인가요? 맞나요? 지금 내 계산 맞니?
네. 아닌가?
틀렸죠? 이거 통분해주면, 통분해주면 얘가 육이 오잖아. 맞아? 맞니?
그렇긴. <clears throat> 맞아요.
지금 요 전개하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잖아. 이 케이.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통분해주니까 얼마?
육 케이 플러스 육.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얼마? 육 되는 거야. 이해 갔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요거 다시 정돈해주면 지울게.
아니래. 통분, 통분, 이거 통분, 이거 통분.
어, 요거 통분. 어디?
K 플러스 일 K 그건가?
요거? 아니면 요거 K 플러스 나온 거?
아니요?
그럼 여기?
계산.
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아니에요?
어, 여기 K다. 오케이. 그 얘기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자, 그럼 요거 정돈하는 거죠, 그지? 오케이. 고마워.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나와? 아, 아, 아니면 답 안 나올 뻔했잖아. 그럼 얘가 얼마?
칠 케이.
어, 칠 케이 플러스 육이잖아. 얘 같지? 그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얼마? 이, 일. 그 다음에 얼마? 어?
삼, 이.
어, 삼 얼마? 이 하면 되겠네. 불 다 부호 플러스니까 이렇게 하잖아. 얘 갔어?
네.
오케이. 그래서 요거 써주니까 이제 얘가 뭐가 된 거야? 얘가 요거 이제 요거 이제 쓸게. 이제 정돈해주면 얘가 지금 얼마? 육분의 얼마? 일에 육분의 일에 일단 k 플러스 일을 앞으로 끄집어냈잖아.
네.
얘 갔어?
네.
분모 육이고, 자, 요거 이 케이 플러스 삼, k 플러스 일이잖아. 얘 갔어요?
네.
오케이. 그럼 여기 이제 뭐가 와요? 여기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이가 오잖아. 이 갔어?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와요?
네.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오잖아.
이 케이 플러스 삼.
자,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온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식의 의미는 뭐냐면, 자, 우리가 봐. 음, 여기서 중요한 건 가정해 놓은 거 이거잖아. 맞아? 이거였어요. K, K 플러스 일. K라고 하는 거 요 K 제곱까지 합이야. 그러면 K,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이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K 플러스 일의 제곱까지 갔으니까 먼저 K 플러스 일 봤어요. 됐나? 그리고 이제 K 플러스 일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이라는 건 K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 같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K 플러스 일 간 거니까 이 케이, 이, 아, 두 배, 요거, 요거, 요 식이 뭘 의미해? 두 배 얼마? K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의미한단 말이야. 이 같지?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K 플러스 일 들어간 거야. 그 전개한 게 얘란 말이야. 이해 같지?
이렇게 식이 정도는 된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네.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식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딱 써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따라서 이제 뭐라고 써주면 돼? 마지막은 일과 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요. 여기 세 번째 쓰면 안 돼요.
네.
알겠죠? 예, 일과 이에 의해, 일과 이에 의해, 어, 의해 뭐는 기역은 성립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난 거야.
성립합니다.
이해 갔나요? 자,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네.
요 계산 과정도 요거 뭐, 어, 한번 연습해갖고 한번 써주면 돼요. 알겠죠? 그럼 좀 더 길, 길, 길게 써주면 더 뭐 성의 점수 더 줄 수 있는 거니까. 이해 갔지?
네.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요거 지워도 되니?
네.
찍을까?
아, 지금. 어허.
됐지? 오케이. 다음에 어, 이 번 볼게요. 이 번 본다. 이 번. 자, 이 번 봤더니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지금 일의 삼승 플러스 얼마? 이의 삼승 플러스 삼의 삼승. 그래서 어디까지 가고 있어요?
N의 삼승.
엔 삼승까지 갔어. 맞아?
네.
자, 그 결과는 뭐가 나왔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우리가 시그마 케이 삼승 공식이에요. 그죠?
네.
자, 얘가 성립함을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십시오. 이거죠? 자, 그럼 처음에, 처음에 하는 거 뭐야? n이 일일 때 성립한 걸 확인해야 돼. 자, n이 일이란 건 뭐야? 여기까지 합이야. 그러니까 좌변은 얼마 나오죠? 좌변. 자, 좌변 얼마? 일. 다음에 우변은 얼마 나오죠? 우변은 여기다 일 들어간 거니까 일, 이분의 일, 이니까 예, 어, 뭐, 뭐, 약분하니까 일 나온다. 그치? 일의 제곱이니까 얼마? 일입니다. 됐나요?
네.
됐어요? 그래서 좌변, 우변 서로 뭐야? 등식 성립한다고 확인했죠. 그죠?
네.
그죠? 그래서 우리 뭐라고 써주면 돼? n이 일일 때 성립, 성립함 확인했습니다. 예. 다음 두 번째. 지금 좌변 일, 우변에 계속 좌변과 우변 서로 같다는 거죠. 우리 확인한 거예요. 등식의 성립함을.
네.
두 번째, 같은 가정을 n이 k일 때 성립함 가정해 주는 거야. 알았지?
네.
가정이라는 말 꼭 써줘야 돼, 여기서는. 그래서 일의 삼승 플러스 얼마? 이의 삼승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어디까지 갔어요? 케이 삼승까지 간단 말이야. 그치? 자, 그리고 걔는 이제 뭐가 된다고요? 이분의 k의 k 플러스 일. 이해 갔지? 요 전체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우린 뭐 하자? 가정하는 겁니다. 가정 써줘야 돼. 반드시. 안 쓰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확인한 건 n이 뭐일 때? k 플러스 일일 때 확인할 겁니다.
K 플러스 일.
이해 갔어요? 그럼 n이 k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걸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그래서 어디까지?
네.
삼의 제곱. 그래서 어디까지 가죠? k 제곱 가고 어디까지 가요?
K, 아이씨, 미안해요.
네.
방송 못 해놨어요. 예, 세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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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제곱입니다. 됐나요? 미안합니다. 문제 쓰, 어, 문제 쓰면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가 와요? K 플러스 일에 얼마?
K 플러스 일의 세제곱.
삼승 오겠지. 그지? 그러면 주어진 요 가정한 식이 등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뭐니? K 플러스 일에 삼승이 있잖아요. 그지? 요거 하나 양변에 더 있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러면 우변은 이제 뭐가 나오겠어요? 이분의 K에 K 플러스 일이잖아요.
네, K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거 전체 제곱. 되고 있나요?
네.
예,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뭐지? 어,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에 삼승을 더한 거죠.
K 플러스 일의
됐나요?
네.
자, 그럼 요 식을 가만히 관찰해봐. 요 K 플러스 일의 삼승 보이는데, 요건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보인다. 이거 각각 분해할 수 있잖아. 이해갔어요?
네.
됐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K 플러스 일의 제곱 끄집어냅니다. 자, 요거 끄집어내니까 얘는 뭐가 돼요? K 플러스 일의 제곱입니다. 이해갔나요?
네.
됐어? 그럼 남는 건 사분의 K제곱 남아있어. 그지?
네.
사분의 K제곱. 그 다음 여기서 뭐야? K 플러스 일의 제곱 나갔어요. 하나 남았어. 플러스 얼마 나오지? K 플러스 일 요거 나온 거잖아.
K 플러스 일.
이해갔지? 그 다음에 요 놈을 우리가 싹 예쁘게 정돈해주면 사분의 뭐가 됩니까? K제곱. 그 다음에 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돼. 아싸 신난다. 사분의 이에 뭐가 되지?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네요.
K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아싸 신난다. 그제?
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갖다 식을 중에 정돈해 주니까 어떤 식 나와요? 사분의 분모 사니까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이요. 됐어요? 하나 더 쓸까? 이거 제곱, 그 다음에 뭐가 와요? K 플러스 이의 제곱이잖아요. 그지? 그럼 얘는 얼마? 이분의 뭐가 오죠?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
K 플러스 이 전체 제곱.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증명 형식이 여기서 봐. 여기서 뭐야? 증명 형식 뭐야? 일, 삼, 뭐 가서 n 삼승이잖아요. 그치? n 삼승은 이분의 여기 항수 n, n 플러스 일 전체 제곱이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뭐야? 어, k 플러스 일 삼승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뭐가 돼요? 가로 속에서 이분의 시작하는 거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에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됐나요? 이렇게 됐어요?
네.
오케이. 그래서 요거 필요한 거 사실 요거 하고요. 어, 요거하고 요거 정리해서 이제 바로 이러고 가는 건데 요거까지 필요하면 요거까지 써주면 되겠지. 그지?
네.
이해 갔어요? 요거 계산하는 거. 자, 그래서 따라서 마지막으로 써줘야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이거와 두 번째 작업 일과 이에 의해 뭐는 얘를 우리가 처음에 기역을 잡아준다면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기역은 성립합니다. 주어진 명제는 성립합니다. 증명 끝. 이렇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다음에 어, 삼 번 됐어요? 삼 번. 삼 번 해야지.
네.
자, 삼 번 봐. 지금 자연수 <clears throat> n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연수 n에 대해서 <clears throat> n제곱을 뭘로?
삼으로.
자, 삼으로 나눈 나머지, 그 나머지 뭐라고 했어요?
에이엔.
어, 걔를 에이엔이래요. 됐나요? 자, 이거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시그마 얼마니? 케이는 일부터 어디까지죠? 어? 이십오까지 에이케이입니다. 아유, 글씨 봐라. 이십오까지 에이케이 구해달래요. 맞나요? 자, 그러면 주어진 수열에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이십오까지 에이케이니까 얘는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쭉 갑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어디까지 가죠?
에이 이십오.
에이 이십오까지 가는 합을 구하는 겁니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주어진 수열이 얘네들이 지금 어떤 수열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됐어요? 그래서 얘가 K에 관한 다항식꼴 나오면 주어진 정보를 통해서 얘가 K에 관한 식이 나오면 바로 뭐야? 시그마 공식 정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K에 관한 다항식꼴이 아닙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나열에서 규칙 찾아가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자, 가보자. 그러면 음, 이거 봐. 삼을 나눈 나머지였잖아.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에이원 생각하자. 에이원은 n, 어, 에이원은 n이 일이잖아. 의미. n제곱 삼 나머지 일이면 일의 제곱 삼 나머지를 에이원. 이해 갔어요? 그러면 일의 제곱은 일이다. 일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
일.
일. 지금 이해 가요?
네.
이해 가지? 자, 일이에요. 그러면 에이투는 얼마입니까?
일.
어? 에이투? 자, 여기 사잖아. 사. 이의 제곱 사잖아. 삼 나머지 일이야. 다음 에이삼은 삼의 제곱 구잖아. 삼은 남은 나머지 얼마?
영.
영이에요. 되고 있나요?
어.
됐어요? 자, 그럼 다음에 에이사 갈게. 자, 에이사 갔더니 에이사는 십육이잖아.
네.
그럼 나머지 얼마? 일. 그 다음에 에이오는요, 이십오잖아. 그제? 이거 이십오, 삼 남 나머지 일이야. 그 다음에 에이육은요, 삼십육이잖아요. 육의 제곱 삼십육, 나머지 얼마 나오니? 영 나와요. 이렇게 가는 구조입니다. 됐나요?
네.
주어진 수열은. 그래서 일, 일, 영, 일, 일, 영 이렇게 나간 수열입니다. 됐어요?
네.
오케이. 따라서 주어진 수열 에이엔은 뭐가, 뭐가 돼요? 에이엔은 얼마? 어, 일, 일, 영, 일, 일, 영 이렇게 나가는 주기가 얼마? 주기. 똑같은 게 나오는 마디가 몇 개?
세 개.
어, 주기가 삼인 어, 그런 수열입니다. 이해갔어? 주기가 삼인 수열이라고요. 에이엔은. 이해갔지?
네.
오케이. 주어진 수열의 주기는 삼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이해갔지?
네.
이렇게 됐어요? 예. 그러면 주기가 삼이니까 전체항이 이십오니까 얘 삼으로 나눠줘. 주기가 삼이니까 삼 나눠줘야지.
네.
삼을 나누면 몫이 몇 개 나와요?
팔 개.
팔 개. 삼, 팔, 이십사니까 플러스 일이지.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뭐야? 여기 하나의 마디가 일, 일, 영 가는 게 몇 개가요? 여섯 개 가는 겁니다. 이게 플러스 일 하나. 마지막 하나 더 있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계산한 건 팔 곱하기 이거 계산한다는 건 그중 뭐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영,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하면 결과가 나온 거죠. 됐나요? 예, 계산하면 답이겠죠. 끝.
어허, 그렇군.
됐어요?
네.
좀 기다려줘.
네.
됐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케이. 다음 갈게요. 다음에 사 번. <clears throat> 자, 어, x제곱 마이너스 얼마? 사 엑스 플러스 얼마? 삼은 영에 두 근을 뭐라고 했습니까? 알파 베타라고 했죠. 맞나요?
네.
자, 알파 베타라고 할 때, 그 다음에 시그마, 지금 뭘 구하라고 했어요? K는 일부터 어디까지지?
K는 일부터 십까지.
어, 십까지. K 마이너스 알파, K 마이너스 베타입니다.
K 마이너스 알파, K 마이너스 베타.
자, 그리고 이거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당연히 곱해진, 어, 시그마에서 일반항 곱해진 다항식꼴이니까 전개해서 합니다. 됐어요? 예, 그건 설명하지 않고 그냥 쓰면 됩니다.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K제곱 이해 갔나요?
네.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K 됐어요?
베타의 K.
그 다음 두 개 곱한 거 플러스 알파 베타가 옵니다.
알파 베타.
됐나요?
네.
예. 자, 여기 지금 일반항 역할하는 게 이 전체입니다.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이거 계산하려면 K, 어, K가, K가 다항식꼴인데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오케이. 자, 근데 주어진 방정식에 두 근이 뭐라고 했으므로?
알파 베타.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뭐야? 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사. 알파 베타는 얼마 나오죠?
삼.
마이너스 삼, 어, 삼이구나. 됐니? 예, 삼입니다. 삼이므로. 자, 따라서 뭐요?
어, 잘못 쓰셨는데요? 마이너스 삼인데요?
아,
문제가?
아, 마이너스 삼이네요. 예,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지? 됐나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래서 얘 이제 정돈해주면 얘 이제 시그마 K가 얼마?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가면서 얘는 이제 K제곱 오실 거고, 얘 갔어요?
네.
예, 그 다음 이제 알파 얼마? 마이너스 사 케이 오실 거고요.
사 K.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삼 오겠죠.
삼.
그리고 이거 계산해 달라는 거죠.
네.
오케이. 자, 그럼 얘 정돈해주면요. 얘는 뭐야? 육분의 얼마? 공식이잖아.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 자동으로 와야죠. 그죠? 예, 마이너스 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얼마? 십 곱하기 십일 마이너스 삼입니다. 됐나요?
십, 삼십, 삼십.
아, 삼십. 됐어요?
네.
오케이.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건데, 이거 계산까지 해줘야 되나?
아니요.
어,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계산할 때 내가 자꾸만 분해서라고 썼지? 그제? 너희, 어, 이 곱하기 삼 해주면 여기 이, 이분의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공통인수 보이잖아. 맞아? 공통인수 끄집어내고 계산하는 게 수의 단위가 작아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남는 거 삼, 이십일, 칠이다. 계산해서 밑수가 줄어들어요. 사, 그 다음에 빼기 삼십 하면, 어, 좀 더 실수를 하지 않겠죠. 그죠? 됐어? 오케이. 자, 마무리 적으시면 되겠다. 찍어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됐고요. 자, 다음에 오 번 문제. 자, 오 번 문제 됐나요? 우리 친구들은? 안 해봤나요? 예, 요즘 친구들은요, 껌도 안 주고 싶네요. 예. 음, 대꾸도 안 합니다. 예. 어? 자, <laughs> 간다. 갈게요. 자, 오 번 봐요. 오 번. 오 번. 자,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입니다. 문제 조건에서 에이엔은 모든 항이 양수라고 나와 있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엔엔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 주어진 조건에 육 배 얼마 에스엔이죠. 그죠? 육 배 에스엔은 어, 어, 뭐가 나왔습니까? 에이엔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네, 플러스 삼 에이에 마사.
플러스 삼 에이엔 마이너스 사예요. 이런 수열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 옆에 일, 이, 삼 나와 있습니다. 일, 이, 삼 나오는 건 주어진 수열은요, 첫 번째 일, 이, 삼, 첫 번째 항부터 다 성립한 수열이에요. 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딱 봤더니 뭐 수열이 뭐요? 어, 일반 제곱했고 뭐 세 배 더하고 빼기 사하고 뭐 육 배 에스엔 뭐 이런 식이 보입니다. 됐나요? 예, 어떤 수열을 갖고 지금 장난친 겁니다. 결국. 이해 갔지?
네.
<clears throat> 근데 일단 우리가 배웠던 기본 수열에 해당된다, 안 된다? 우리가 배웠던 기본 점화식이다, 아니다?
아, 아니, 맞다.
맞다?
아니다.
나 이런 거 설명한 적 없어요.
<laughs> 네.
<laughs> 없죠? 자, 없어요. 이런, 이거 기본 점화식이 아니잖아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 그치? 그럼 뭐 하기? 그럼 뭐 하기?
나열하기.
하나씩 나열하기. 이해 갔어요? 자, 나열할 때 센스. 이런 거. n은 일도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봐. n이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뭐야? 육 곱하기 얘는 에스 원은 에이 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네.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 결론적으로 구하는 건 뭘 구해달래요? 문제에서?
에이 팔.
어, 에이 팔 구해달래요. 예, 예, 에이 팔 구해달래요. 자, 에이 팔. 음. 이거 구하러 가는 건데, 그러니까 뭐야? 어차피 우리가 나열해서 수열에 어떤 규칙 찾아가는 거니까요. 당연히 S를 뭐야? A로 다 바꿔준 센스. 이건 좀 필요하겠다. 이해 갔지?
네.
자, 그럼 이 육 배 엑스 원이고요. 그럼 얘는 뭐야? 에이 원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원 마이너스 사 됐나요?
네.
오케이. 그 다음 요거, 어, 이항에서 좀 정분하자. 그럼 뭐가 되겠니? 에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원 마이너스 사는 영이잖아요.
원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원 마사.
됐나요?
예.
예, 곱해서 마이너스 사, 합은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삼. 나오는 수 에이 원은 얼마 나오죠? 사하고 마이너스 일입니다.
사하고 마이.
근데 A, 주어진 수열 A는 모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고요. 따라서 에이 원은 사라고 결정.
그렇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열해 주는 거야. 이해 갔어?
네.
오케이. 다음에 그러면 n이 이 봐. n이 이 갔어요. 그러면 n이 이 간다는 건 육 배. 어, 에스 투라는 건, 에스 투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잖아. 이렇게 바꿔주면 되잖아. 자연스럽게. 됐어요? 오케이. 바꿨어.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에이 투의 제곱, 지금 n이 이니까 에이 투의 제곱이죠. 그죠? 플러스 삼 에이 투 마이너스 사잖아. 그지?
네.
됐어요? 자, 식을 정돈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 에이 투의 제곱 되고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에이 원 구했잖아. 에이 원이 지금 얼마? 사였지?
네.
사였을까? 이거 계산하면 요건 얼마? 얘가 지금 얼마야? 얘가 사잖아. 맞아요? 사야. 그 다음에 여기 육 에이 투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투 됐고요.
마이너스 삼 에이 투
그 다음에 이십사 넘어와 얼마?
마이너스 이십팔.
마이너스 이십팔은 영이에요. 그죠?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팔 합이 마이너스 삼 나오면서 에이 투는 얼마? 칠과 마이너스 사 나오니?
네.
인수분해 해주면
네.
돼요?
네.
예, 그래서 얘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음수는 안 되잖아.
네.
그래서 에이 투가 얼마? 칠이요. 됐나요?
네.
자, 하나 더 볼까요?
네.
보통 세 개까지 했습니다. 뭐 안 나오면 여섯 개까지. 수능에서 최대 나온 거 일곱 개 나, 여섯 개, 일곱 개 나왔어요. 알았지? 나열, 나열해주면 돼. 알았지? 근데 주로 세 개에서 나온 게 이거 봐. 일, 이, 이 다음에 뭐가 갈까? 어? 생각해봐. 일, 이, 그 다음 뭐 올까? 삼, 다른 친구. 사, 사. 야, 저 천재야. 쟤 천재야. 사. 야, 천재야, 천재. 와우, 혜지 천재. <laughs> 어, 예. <laughs> 뭐, 어, 멋있다. <laughs> 자, 어, 그러니까는 쓸라간데 일, 이, 삼, 일, 이 가고 삼 가면 결정되지. 공차인 등차 수열. 일, 이, 사가. 그러면 공비가 얼마? 이인 등비 수열 결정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세 개가 나열해 준 거야. 규칙 있는 수열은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예. 밖에 수업하다 얼마나 답답하면 사 그러겠냐, 애들아. 아유, 정말. 자, <laughs> 자, 어, n이 얼마요? 어, 삼이야. 자, n이 삼이야. 그럼 뭐가 될까? 자, n이 삼이면 육 배 얼마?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가는 거잖아. 맞아? 자, 걔는 뭐가 돼요? 에이 삼의 제곱 플러스 얼마니? 어, 삼 에이 삼인가요? 예, 마이너스 사죠. 됐어요?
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이제 계산이 났잖아. 그치? 자, 얘가 사, 얘가 얼마? 칠이었어. 그게 십일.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십일이야.
육십육.
얘는 십일이에요, 지금. 됐지?
네.
오케이. 자, 그럼 요식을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정돈해 주면요. 이제 뭐가 됩니까? 여기서, 어, 얘는 에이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
마이너스 삼 에이 삼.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삼. 이해 갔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여기 뭐야? 육십육이 되죠?
네.
육십육 넘어오세요. 얼마니?
마이너스 칠십.
그치. 마이너스 칠십이 영이잖아요. 그죠?
네.
곱해서 칠십, 마이너스 칠십, 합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면서는 A는, 에이 삼은 이제 뭐가 나오지?
십.
십과 마이너스 칠 되겠죠. 됐나요?
네.
두 개잖아. 근데 음수는 안 되니까 답이 뭐가 돼요? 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수학에서 이런 뭐야, 기본적인 발상법, 기본적인 사고법. 나 계속 수업하면서 사고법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런 사고법과 계산만 좀 되면 수학이 짝짝 올라가요. 거짓말이 아니라. 이렇게 됐어요? 왜? 나 잘못했어?
아니요, 너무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세 번째까지 봤잖아. 그제?
네.
오케이? 그러면 주어진 수열 에이엔 살펴봤더니 이렇게 표현해 주고요. 수열 에이엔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첫 번째 항 사, 그 다음에 칠, 그 다음에 얼마? 십. 어, 무슨 수열이야?
어, 등차수열.
어, 동차 수열이 나왔네요. 됐나요?
어허.
오케이. 이 여기서 구하는 거 에이 팔이니까 에이 팔은 뭐야? 첫 번째 항 사 더하기 뭐 해줍니까? 칠 디니까 칠 곱하기 D 얼마예요? 삼. 끝.
음.
공차 삼이니까. 됐어요? 아, 맞죠? 사, 칠십 맞잖아. 응.
네.
왜? 어떤 거?
마이너스 십 아니에요?
여기?
왜요?
아, <clears throat> 아, 여기 곱이 음수고 여기 합도 음수가 나왔으면 이거 실제 풀어주면 인수분해 해주게 되면은 항상 뭐야? 어, 이거 인수분해하고 우리가 구할 때 부호가 다시 한번 바뀌잖아요.
그거 한, 다시 한 번. 아, 아,
아, 아, 부호가 다시 한번 바뀌기 때문에 항상 큰 쪽이 양수 나오게 돼 있지, 그지?
네.
둘 다 양수, 둘 다 음수일 때, 그지?
네.
됐습니까? 예. 자, 됐어요. 예, 그럼 찍어 주시고요. 예, 일단락 찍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이거, 이거.
예.